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영상은 2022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인 엘든링이라는 게임의 플레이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부분 아시겠지만 액션 RPG를 굉장히 좀 즐겨하는 입장으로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좀 꼭 보여드리고 싶고요. 아쉽게도 모바일 버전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PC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이렇게 지원이 되는 것 같은데 이 게임의 영상을 보시고 이번에 오픈한 리니지 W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어떤 기분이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좀 한국도 이런 게임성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과금 요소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어떤 게임사에서 제작을 해도 그림체만 살짝 바꾼 듯한 그런 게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한국 액션 게임들이 나아가야 할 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액션 장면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션RPG 게임을 해보시는 분들은 이런 게임을 오픈 월드로 진행을 한다. 와, 정말 기대가 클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일단 저 용과의 액션씬을 한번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와, 지금 말을 타고 공격을 하는 장면이 보이는데 움직임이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와, 그리고 말을 타면서 이렇게 뭐 마법을 쏘거나 창을 던지고 활을 쏘는 모습들이 뭔가 이렇게 어색함이 없어요. 한국에서 만드는 <laughs> 액션RPG 게임들은 좀 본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에 진짜 저는 PC 게임을 잘 안 하는 편이지만 나오면 꼭 플레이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말 위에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면 이 액션RPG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느끼실 텐데 자유도가 느껴져요. 굉장히 자유도가 느껴져서 오픈 월드와 자유도 그리고 이런 액션씬까지 더해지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죠. 자, 눈을 찌르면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혼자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파티원이 있는 걸로 보이는 영상입니다.
We've come across a boss guarding this area.
일단 보스가 등장을 했고 일단 추측해 보기로는 유저가 지금 성기사쯤 되는 것 같아요.
We'll take it on about
그러니까 약간 탱커의 역할을 담당하는 캐릭터인 것 같고 뒤쪽에 있는 지금 도움을 주고 있는 저 파티원은 아무래도 격수라던가 이제 딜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둘 다 방패는 들고 있네요. 그래서 어그로를 끌어주는 탱커가 따로 있는 건지 그런 거는 게임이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또 마법을 약간 사용하고 있고요. 마법과 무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일단 뭐 액션씬은 뭐 할 말이 없네요, 진짜. <laughs> 너무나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그리고 뭐 이렇게 닷지를 이용해서 회피를 하는 것도 보이고 마법과 여러 가지 무기들을 활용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해보고 싶은 게임 중에 하나예요. 너무나 액션씬이 강렬해서 꼭 해보고 싶은 게임 1순위가 되겠습니다. 자, 오픈 월드 게임이기 때문에 어떤 탈 것을 이용하는 거는 어쩌면 당연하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거리가 워낙 멀기 때문에 그냥 걸어가는 건 힘들 것 같고, 지금 보시면 꼭 옛날 페르시아의 왕자를 <laughs> 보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역시나 자유도가 장난이 아니죠. 높은 곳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와서 또 길을 찾아 나가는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보이고 있어요. 자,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다크합니다. 다크 판타지 느낌이 강하고요. 이런 류의 게임들은 아무래도 여성 유저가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편이죠. 잔인한 장면도 많이 나오고 피도 많이 나오고 액션 자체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여성 유저들이 선호하지 않는 게임이니만큼 대부분의 유저들은 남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내년에 하운드 13에서 나오는 프로젝트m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다크한 분위기의 액션RPG 게임이죠. 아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네, 워낙에 지금 엘든링 자체가 굉장히 뛰어난 게임성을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출시를 미룰지 아니면 출시를 앞당길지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비슷한 류의 두 게임이기 때문에 한 게임은 고전을 면치 못할 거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게 엘든링이 될지 아니면 프로젝트m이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한국 사람이라서 당연히 하운드에서 나오는 프로젝트 M을 응원해주고 싶지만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완벽한 게임성으로 발매를 해서 엘든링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액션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렛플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